그 오른쪽으로 바로 가요. 거점에서 들어오는 거 자르면서 해요.
5, 4, 3,
거점 바로 오른쪽으로 들어가고 들어오는 거 잘라 먹으면 돼요.
거점 바로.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아, 로디우가 좋아. 로디우.
땅 로띠우.
로디우.
오른쪽으로 오세요.
쟤네 필요 없어서 느릴 거야. 우리 메이 피 없어. 메이 피 없어. 겐지 짤.
뭐야, 우리 딸 했어.
우리 겐지 짤이었어.
했는데?
거점을
아니에요.
실화냐?
아,
실화야?
좆됐네.
아 이거 원탱 되겠냐?
내가 로드 할게.
자,
디바 오른쪽. 일단 우리 이번 턴은 뽑은 것 같아, 얘들아.
야 씨발 새끼 이거 징그러운 이거.
얘들아, 좆된 거 같아.
저쪽 메이 코페스 왜 메이 안 하냐?
제 메이유저 아니야. 형. 우리만 메이야.
가자.
이거 씨발.
뭐야, 디바커.
아 날라가지 마라.
아, 수고할.
날라가지 마라. 그래 너. 아예 윈스턴 노고.
이거 전진 수비 해야 돼. 이거 전진 수비 해야 돼. 전진 수비 올 수 있어?
아 우리 뒤에 윈스턴 있었는데? 어디 갔냐 얘?
전진 수비 해야 돼. 전진 수비 안 돼.
아니 이거 공홍대? 공홍대?
내면의 힘을 폭발시켜.
잡지 말자 얘들아.
그래 그래.
잡지 마봐, 잡지 마봐, 진짜 잡지 마봐.
사람에.
다 살할 때까지. 아.
아, 얘네 초월 있지.
이거 전진수비에요.
그래 나왔다.
전진수비에요. 정면 볼게요.
윈스턴.
瞧瞧这个，
아, 그래 이 새끼 존나 깔짝대네.
나이스. 아, 겐지 빼, 겐지 빼야! 제발 빼, 제발 빼!
어디 이걸 뚫을 생각일까요?
아, 에이가 씨.
형 빼, 형 빼, 형 빼, 형 빼, 형 빼.
뒤진다. 실화냐?
얘네 나 비빈다.
아, 나이스.
밀리는 거 실화야?
모두 저를 믿고 있어요.
싫어요. 초월 몇 뺐지?
오케이, 초월 빠짐, 초월 빠짐, 초월
초월 뺐어요.
다 빼요,
빠짐.
초월 뺐어.
다 빼요. 이거 저희 궁 있어서 이거 뚫으면 이겨요.
빨리 뒤집건 빨리요, 뒤집건 빨리.
이거 막타 보고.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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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겐지 하나 차례야. 메이궁 다 박아. 이번에 뚫으면 이겨.
기다려. 네, 다 튕겨내면, 아, 겐지, 아, 쟤 겐지 없구나.
이번에 뚫으면 이겨.
아직 기다려요. 아직 나 안 왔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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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같이 가, 같이 가. 이번에 뚫으면 이겨요. 자리야님 궁 먼저 궁
나이스! 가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속!
거점 들어가야 돼, 거점 들어가야 돼.
거점 밟을게요.
나이스. 이거 이겼다, 이겼다.
아니, 아직 몰라. 쟤네 비비러 올 거야. 야, 야타 천천히 잡아, 천천히. 나이스, 나이스. 어, 야.
차갑게 식었군요.
전진 수비 다시.
메이가 막아 그냥. 뒤에 트레, 뒤에 트레, 뒤에 트레 뺐다.
트레 못 빠지고.
야, 트레 비빈다, 트레 비빈다.
트레 1킷, 트레 1킷.
얘들아, 빼봐.
트레 컷. 맥크리 개피.
나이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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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김오리?
기모리.
점수 1대 0.
나한테 계속 끌리지?
오니가 잘한다는 진짜 개잘함.
응.
나이스. 이거 계속 이대로 가죠.
근데 이름 멋있다.
자리아님, 어떻게 그렇게만 입고 추운 데서도 잘 싸우시는
메이명박.
메이명박.
거예요?
저희 맥크리 아니다. 뒤로 가죠. 정면 가요, 정면 오른쪽.
우리 맥니도 있어요. 개잘하는 맥니도.
오른쪽, 오른쪽.
우리 가온이 매일매일 루따기 하네.
딱이죠.
벽을 막으세요.
그래, 어디야?
트레 역행 빠짐.
有本事就过来。
누가 깨졌다.
이제 안 밀렸어? 와.
아, 이거 좆된데, 나?
이거면 막을 수 있어.
왜 내가 보기엔 우리 진짜
저 결정했어요.
아, 힐 밴, 아, 나 힐 밴인데, 아.
얼른 나가요.
안 돼.
뺄까, 뺄까, 뺄까? 빨리 죽어, 빨리 죽어, 빨리 죽어, 빨리 죽어.
나도 야타 할까?
이거 나 로드 필요 없는 것 같은데? 아닌가?
야타 할까? 젠야타 할까? 뭐 할까?
아니야, 너 이거 루시오 있어야 돼.
오케이.
아, 더 잘할 수 있었는데.
응, 디바 알았어. <laughs>
너무하다.
이거 잔다, 갑시다.
有本事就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거점을 점령하세요.
아니, 내가 낙사시킬라 했는데.
조져, 조져, 조져.
아, 형, 내가 낙사시킬라 했는데.
아, 힐 밴.
아, 몰라. 됐어.
우리 메이 죽었어. 빨리 가야 돼. 아이, 진짜 천천히.
아, 왜 맞다, 씨.
우리 베이.
얘 혼자 신났는데?
자리야 봤는데?
저쪽에 자리야 말고 없어요. 아,
不许走！
좋아.
아, 아.
우리 베이 개잘해.
이거 힐 밴 안 되냐? 야, 맥클 필, 맥클 필, 맥클 필 딱이.
맥크리컨 맥크리컨.
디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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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바.
이것도 너프의 도시지.
뭐야?
시스템 정상 위생 중.
완전히 잘해줌.
얘네 존나 비비기 선수네.
그들 비교.
죽지 마봐, 메이야.
아, 더 잘할 수 있었는데.
내가 비빌게.
마지막, 마지막, 마지막.
너랑 맥크리 하고 싶은데?
나 잘 피한다.
제가 생각할게요.
네.
앞에 있죠, 트롤 저거.
보벼, 보벼.
무엇이든 누구든 해킹할.
오케이.
패배.
점수 1대 1.
마무리디.
그럼 이제 한번 조합 한번 바꿔보자.
또 바꿔보자.
우리 세계는 지킬 가치가 있어요.
내가 로드호그.
이러면 힐이 안 돼. <laughs>
원일 한번 해보죠.
모두 실전에서 어떨지 궁금하군.
원일 될 것 같아?
삼탱 부담스러워.
젠야타가 왔어.
원이 안 될 것 같은데.
투일이야 지금 투일.
네, 이렇게.
전사의 가장 큰 무기.
라인 할까 호그 할까?
5, 4, 3, 2,
잘하는 거야.
다 잘해서.
3라운드.
다 잘하면 이겨줘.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알았어.
이겨줘. 어, 잘못 던졌어. 미쳤나봐.
누가 보자.
믿어보세요.
오케이, 너무 다운.
로드 뺐으니까 천천히 하자 우리.
송말라 부자 걸었어요. 송말라 피.
아, 파르시.
파르시야, 파르시.
가자 피.
아, 이걸 자. 아, 우리 메이 살려야 돼.
파라 부자 걸었는데.
파라를 볼 수가 없어.
천천히 천천히 님들아. 거점 먹혀도 되니까 천천히 천천히.
파라 깠다.
자리야 부자.
개인적인 결정은 없어요. 거점을 차지하고 있어요.
자리야 반피.
전진수비 바로 오세요. 전진수비 바로 오세요. 전진수비 바로 오세요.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전진 빨리 와.
끌면 접는 거야?
빨리 와, 빨리 와. 전진 빨리 와.
아, 빨리 뽑아, 너도.
옆에 솔저 돌아요. 누가 부자 걸었어요. 옆에 솔저.
3층에 솔저 올라갔어?
나 간다 얘들아.
자리야 부조화.
야, 준비 짤, 준비 짤.
초월온, 초월온.
거점이 공격받고 있어요.
얘네 일로 올까?
점.
얘들아 자르는 게 어때?
이거면 막을 수 있어요.
나이스.
얘 딱
아나 위동.
우리 이거 천천히 뒤로 돌자.
쪽으로, 거점 쪽으로.
이거 왼쪽으로 다 왔어, 왼쪽으로 다 왔어.
정면 트레, 트레.
자리야 부조화. 부조화 풀렸어요.
힐 좀 줘, 힐 좀 줘.
위에, 위에.
야타 너 살라고 뭉치는 거 아니야 임마.
정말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 개 아깝다.
트랩 부조화 걸어놨어야 돼.
막아봐, 막아봐. 메르시, 메르시. 메르시 다운.
잘 피하자.
맥크리 부조화. 맥크리 컷.
아나, 아나, 아나.
자리야 부조화. 피 별로 없어요, 자리야.
야 이거 덮쳐야 돼 우리.
아나 필인데, 야, 열어.
强，升起来 吧！
옆에, 여기, 여기.
라인 부조화 걸게요.
우리 뭐야?
不许 走！
라인 부조화.
어디가?
뛴다.
옆으로 도망가요.
뛴다.
온다, 온다, 온다.
3라운드
나이스.
<laughs> 라인, 라인, 라인.
승리. 점수 2대 1.
이대로 가죠 저희. 이번에 거점 바로 오세요.
오케이.
뭐, 세계 어딘가에선 석양이 지고 있겠지.
머리.
오른쪽 바로 와서 거점 들어간 다음에 들어오는 거 잘라 먹죠.
여기 설마 지금 황금무기 아닌 사람 없지?
나, 나,
황금무기 아닌 사람 없지?
황금무기 아니야?
아, 아,
어,
이거 황금무기예요, 황금무기.
오반데?
이거 황금무기.
아,
4,
이거 황금무기인데.
우리가 할게.
2,
아, 씨발, 하기 싫어.
황금무기, 이제.
아,
솔저 세븐.
4라운드.
황금무기야, 이제 황금무기, 황금무기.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와, 형만 먼저 가네.
인질거리지 말고 이동할 준비해.
치사하다. 형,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빨리.
아, 느려, 씨발.
궁극기가 충전되는 중.
겁나 느리다, 우리. 됐다.
디바 뒤에요. 디바 뒤에요.
야, 이거, 다 못 자르냐?
这样可以打。
나이스. 맥크리 부조화 없어요.
나,
디바 부조화.
몰라, 천천히 해. 얘들아, 뒤를 봐, 뒤를.
승진
송하나 부조화.
이겼어 이겼어 이겼어. 싸워 싸워. 계속 싸워 계속 싸워. 싸워 싸워.
에이필.
젠야타 부조화. 아이고.
개싸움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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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싸움이다.
거점을 점령 기다려줘요.
아, 나이스.
공격에 대비합시다.
진짜 녹였다, 와.
거기 안녕.
아, 자리야 에임 개 좋아진 것 같아.
이거 전진수비 올 수 있나요? 상대 입구 쪽 전진수비 오세요.
이거 저희 죽은 거 많아서 안 될 것 같은데?
전진수비 와요. 전진수비 오세요.
저희 로드랑 저밖에 안 죽었어요.
괜찮아 괜찮아. 전진수비 와.
아무도 죽지 마, 제발.
뭐야?
나 잘 피해가.
근데 뒤에 뭐 있나 본데?
위에 메이, 위에 메이.
멋진 한 방이. 훨씬 낫네요.
자리야 부조화.
나 천천히 가자, 천천히. 난 희한한 차.
메이 위에 있어요.
아야야야.
자리야님. 위에 메이. 위에 반피. 디바 부조화.
起来吧。
디바 알맹이.
나 방벽 좀.
맞지, 맞지, 맞지. 뺐다, 와.
살려주세요.
잘 가.
시스템 정상 작동 중.
상대 손보라 나왔어요.
솜브라?
아, 여기서 이러고 있으면 솜브라 못 나오는 거 아니냐?
야, M자, M자. 아, 진짜, 진짜 혼나, 진짜 혼나.
야, 나 궁홍해라, 자리야, 궁홍해라.
얼굴을 태울게요.
솔 있어요? 돼지 부조화.
비키세요.
돼지 부조화.
뒤에 솜, 뒤에 솜.
줌바 도망갔다, 어딨냐. 기다라.
이게 의식 걸리게.
부조화, 부조화. 나이스.
站住！
이거 어디 가서 가버렸는데, 메이?
不许走！
야, 메이야, 뭐해?
저희 메이 뭐예요, 저?
이 새끼 뭐해, 저기서. 아.
얼마나 안 살리고 싶어.
아이고.
아, 모두 저를 믿고 있어요.
아, 메이 트롤 새끼, 이거.
개꿀.
야, 솔저! 아, 보냈다.
거점이 공격받고 있어요.
19%야.
아, 메이 진짜.
저기 미안해요.
한 번에 갑시다.
회복됐어요.
뭐야, 나 존나 침 맞은 거 실화냐?
아, 뭔가 존나 센 거 하나 맞은 것 같은데?
瞧瞧这个，
인여성 부조화. 돼지 부조화.
야, 다필이야!
다리야 부조화.
아, 초월.
这样可以挡住 他们。
빼자, 우리 빼자.
뒤에 솔져. 거점 솔져, 거점 솔져.
빼고 다음 판 가자.
우리 이거 침착 안 하면 진다, 우리. 오케이? 천천히.
다리야, 다리야.
살려줘, 살려줘.
열심히 주세요.
솔저 보자. 천천히, 천천히 가자. 우리 모이자, 모이자.
아, 미쳤네.
이건 아니야, 이건 아니야. 모이자.
못됐어.
모여서 한 번에.
다음 판 무조건 정원이거든? 다음 맵? 그래갖고, 이거 지면 안 돼.
瞧瞧这个，
아니야.
천천히 싸워봐. 나 뒤로 돌아가서 한 명만 잘라볼게.
이렇게 다음, 하나씩 깎아 먹자.
누군지 모르겠는데 부조화 걸렸어요.
这样可 以挡住他们。
나이스, 그냥.
도착. 아나까지 보자.
솔저 부조화.
그냥 싸워.
솔저 컷.
다 써, 다 써.
돼지 부조화. 트레이서 부조화. 트레이서 컷. 나이스.
야, 메르시! 미안.
뭐, 뒤질래, 너?
뭔데, 뒤질래?
저 했어요. 이거 혹시 규정 위반은 아닌가요?
수고하셨습니다.
뭐야?
이케드요.
아, 형, 우리 연습 조짐.
마추마야. 고마워.
<laughs> 우리 빅헤드 3연패 시켰어.
최고의 플레이.
와, 3.
어.